건강보험공단에서 우리의 소중한 개인정보들이 줄줄 새고 있다는 사실 아십니까? 그것도 건강보험공단 직원들이 고의로 유출하는 거예요. 불법 대부업체에게 돈을 받고 개인정보를 팔아넘기기도 했고요. 또 심지어 여동생 직장에 근무하는 어떤 사람의 개인정보를 함부로 들여다보기도 했습니다. 동생 부탁받고 한 것이겠죠. 공단 직원들이 개인정보를 굉장히 보호해도 모자랄 판국에 돈을 받거나 부탁을 받고 고의로 넘긴 사건이에요. 쉽게 넘어가면 안 됩니다. 올해 팔월까지 한 해에만 열세 건이 이런 유사한 건들이 적발돼서 징계가 됐고요. 삼 년간 스물네 건에 이르는 개인정보 유출이 있었습니다. 해고 사안이에요. 개인정보보호법 위반으로 처벌해야 될 사안입니다. 얼마 전에 에스케이티와 케이티에서도 국민들의 개인정보가 대량으로 해킹돼서 얼마나 우리가 큰 불편을 겪었습니까? 건강보험공단에서 이번에 제대로 조치하지 않으면 더 큰 혼란을 겪을 것이라고 생각하고요. 우리의 소중한 정보 보호하기 위해서 고의로 유출한 직원들에 대해서는 최대한 엄격하게 처벌해야 됩니다.